2021년 9월 14일 큐티 말씀입니다. 시편 21편 1절로 13절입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시편 21편의 제목이 왕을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시편의 내용을 정확히 표현하고 있죠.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왕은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에서는 모두 왕을 신격화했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한 번도 왕을 신격화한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왕은 어떤 존재일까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존재죠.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으면 왕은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그렇게 생각했고 왕 자신도 절대 자신을 신격화한 적이 없죠. 그저 왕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하는 그런 존재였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은 그런 하나님과 왕과의 관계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왕의 기쁨과 즐거움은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구원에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왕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죠. 하나님은 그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며 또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왕의 영광과 존귀와 위엄은 모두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 달려있죠. 하나님은 왕에게 영원한 복을 주시는 분이며 주의 얼굴 앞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왕이 누리는 이런 하나님의 은택은 과연 왕에게만 베풀어지는 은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왕 대신 내 자신을 대입해 보아도 이 시편은 꼭 들어맞죠. 하나님은 왕을 도우시는 분이시지만 내 자신에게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기뻐하며 주님이 베푸시는 구원으로 크게 즐거워합니다. 주님은 저를 악한 죄의 늪에서 구원하여 주셨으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죠. 주님은 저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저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저의 기도에 응답하신 주님을 찬양할 뿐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해 주셨고 제 머리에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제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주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와 위엄으로 옷 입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베푸신 복은 지극한 복이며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아무 거리낌 없이 기뻐하고 즐겁게 웃음 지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어떤가요? 왕이 아니라 저에게도 이런 은택을 베푸시지 않았나요? 아니, 어쩌면 주님은 저를 왕보다 더 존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요? 예, 그러시리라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6절에 나오는 지극한 복이라는 말씀에 눈이 갑니다. 지극이라는 말은 끝이라는 말입니다. 더 높은 것을 생각할 수 없는 그야말로 가장 끝을 이야기하죠. 사람들은 지극한 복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좋은 차, 좋은 집, 한없는 쾌락, 지위와 명예, 아니면 만족감? 이런 것들을 복이라고 말합니다. 요즘은 욜로 시대라 그저 지금 행복한 것, 그것이 복이라고도 말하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정말 지극한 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지극한 복이란 저의 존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입니다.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이 사실, 모든 죄가 다 도말되었다는 이 사실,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는 특권을 받았다는 이 사실, 이것보다 더 지극한 복은 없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그렇습니다. 제가 받은 이 지극한 복은 순간적인 복이 아닙니다. 금방 좋았다가 금방 사라져버리고 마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시간 제한이 있어 시간이 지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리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지극한 복은 영원토록 이어지는 복이죠. 그 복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도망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고개를 숙이고 뭔가 심판을 기다리는 처량한 모습이 아니라 사랑받는 자. 그렇습니다. 한없이 사랑받는 자의 자신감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서는 자의 그 복입니다. 정말 꿈 같은 일 아닙니까? 제가 받은 구원의 복은 지극한 복이며 영원토록 지극한 복이어서 하나님 앞에 아무 거리낌 없이 기쁨과 즐거움의 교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복입니다. 정말 꿈과 같은 일이죠. 이렇게 우리에게 지극한 복을 주시는 분이 우리 곁에 계시니 우리의 삶은 언제나 안전합니다. 7절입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자에게 결코 실망을 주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할 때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의 든든한 의지가 되어 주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전한 이유는 하나님은 지존하신 분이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지존이라는 말은 지극히 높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존재라는 것은 아무도 흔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말하죠.
우리가 나무를 의지하여 기대고 있다가 나무가 흔들리면 우리도 흔들리게 마련입니다. 세상의 모든 의지는 다 그렇죠. 세상에는 지극히 높은 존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에 다 흔들리는 존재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지존하신 분입니다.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그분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인자하심을 보여주셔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기만 하면 우리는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지극한 복을 누리게 하시는 지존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바랄 때, 오늘 왕에게 베푸시는 그 수많은 은택들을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줄 믿고 찬양드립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과 구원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주님이 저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원히 지극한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얼굴 앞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것, 세상이 주는 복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저에게 이렇게 지극한 복으로 옷 입히신 지존하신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존하신 주님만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